우리 존경하는 정해근 의장님과 동료원 여러분, <clears throat> 그리고 유정복 시장님과 간부 공직자 여러분, 저는 오늘 등원하면서 넥타이를 몇 번 고르고 몇 번 매봤습니다. 지금의 이 모습이 아침에 제가 고민했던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 인천광역시의회를 인천광역시의회에 많은 사랑과 격려를 주신 삼백만 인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평 육선거구 삼산이동, 부개이동, 부개삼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건설교통위원회 우리 김대중 위원장님과 똘똘 뭉쳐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는 박종혁 시의원입니다. 오늘 본의원은 제삼 보급단 부지를 행정부가 시민의 원하, 시민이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어 가고 있는지에 대해 시정 질문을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삼 보급단의 사업은 이미 이천이십일 년 군부대 이전 사업의 기본 업무 협약을 체결한 후 이천이십 년 이전 사업 추진 방향과 사업 참여 계획을 수립하고 이천이십삼 년엔 시와 국방부가 국방부 간의 합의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엔 인천시가 사업 시행자 지정을 통보받아 지난 칠월 인천도시공사가 민간 참여 공-, 공모를 추진한 상황입니다. 시 계획대로라면 제삼 보급단 부지는 앞으로도, 앞으로 오 년 후인 이천이십구 년엔 도시개발 사업이 완료되고 향후 십 년 내에는 제삼 보급단이 공동주택으로, 공동주택단지로 변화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다행인지 불행인지 삼 개월이라는 적지 않은 시간 동안 삼 보급단 민간사업자 공모에 참여한 업체가 전무하고 결국 유찰되었습니다. 본의원은 이번 삼 보급단의 민간사업과 공모 유찰이 오히려 해당 부지의 활용을 재검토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시장님, 기부대 양식이, 기부대 양식이란 군부대 재배치 계획을 통해 부대가 이전한다면 다른 군부대들은 보존, 존치 또는 공원 조성을 통해 시민을 위한 공간을 조성하는데 삼 보급단은 어떻습니까? 보급단의 부지 이전 후 활용 계획에 대해 부평구 주민들의 충분한 의견이 수렴되었는지, 있다면 몇 번 어떤 방식으로 또 얼마나 수렴의 과정을 거쳤는지 묻고 싶습니다.
이는 현재의 도시계획 방식을 구상하기 이전의 의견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국방부의 군부대 이전 사업 합의각서에 따르면 제삼 보급단을 비롯한 두 개 군부대 및 네 개 예비군 훈련장을 두 개 지역으로 통합 재배치하는 데 소요되는 총 비용은 오천팔백육십구억 원이라고 들었습니다. 이 중 부천 예비군 훈련장은 원형 보존하고 주한 예비군 훈련장은 공원으로, 남동 훈련장은 체육시설로 진행된다, 진행되지만 우리 부평의 삼 보급단은 향후에도 군 부대 시설 이전 배치의 재원 확보 수단으로 활용된다고 합니다. 본의원은 이에 대한 국방부와 인천시가 부평을 군부대 이전 개발에 대한 돈 주머니 정도로 치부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드는데 시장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위 군부대 이전 사업의 재원 확보 방안이 제삼 보급단 도시개발 사업의 도시개발 사업 말고는 없는 것입니까? 묻고 싶습니다. 또한 삼 보급단 인근에는 이미 일만여 세대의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준공 및 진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한남정맥과 평행하게 재건축 재개발 사업이 질비하게 늘어서 원도심 내 도로, 상하수도, 공원, 문화시설 등의 기반시설 부족이 점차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원도심 내 기반시설이 이미 포화 상태인데 인천시는 부족한 기반시설에 대한 대책은 마련하고 있습니까? 인천시가 시민들의 녹지 공간이자 동식물의 서식처인 제삼 보급단의 자연을 시민의 원하는 방향이다 라는 애매모호한 말로 포장하여 시민의 환경권을 무시하고 회색도시로 점차로 점철된 주거단지로 개발하려는 것은 아닌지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제삼 보급단 도시개발사업 구역 내 토지는 자연환경보전법상 보존하도록 되어 있는 생태자연도로 일, 이 등급지 중 이 등급지가 칠십삼 퍼센트에 달합니다. 개발 제한구역 환경평가 등급으로도 보존이 적합한 이 등급지도 전체 구십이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러한 지표들은 구역 내 토지가 개발보다는 보존이 타당하는, 타당함을 말해줍니다.
보급단의 녹지 공간은 지금의 관점에서만 바라볼 것이 아닙니다. 기후위기를 넘어 기후재난에 닥쳐, 닥쳐올지도 모르는 근미래가 예견되고 있어 도심 내 녹지 공간은 향후 온실가스 정-, 저감을 위해 한 탄소 흡수원으로의 기능을 갖춰 실제 탄소 중립으로서의 기반을 내재하고 있습니다. 시장님, 인천광역시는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지속가능한 환경을 위해서 정말 시민이 원하는 방향이 무엇인지 모색해야 합니다. 서두에 언급한 바와 같이 본 사업이 민간 사업자들의 공모가 전무하다는 것을 보아도 지금의 방식은 방향은 아니라는 것이 증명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인천시가 지금과 같은 방향으로 사업을 지속한다면 그것은 도시개발 이익을 위해 환경을 파괴하고 부평 구민을 무시하는 처사라고 저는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본의원은 민선 팔 기 인천시가 시민의 행복한 초일류 도시라는 가치를 앞세워 시정을 펼치는 가운데 시민의 행복을 어떻게 하면 높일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 방향은 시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있다고 보며 그를 위해서는 휘황찬란하고 높디 마천루식의 주거단지가 아닌 자연과 함께할 수 있는 시민의 환경 친화적 권리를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한다고 봅니다. 존경하는 삼백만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십구만 부평 구민 여러분, 우리에게 삼보급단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일제가 우리 땅, 우리 일제가 우리의 땅을 물자를 탄약하기 위해 조병창으로 시작해 해방 후 미군들의 군수창고로, 이후에는 우리 군부대의 제삼 보급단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굴곡진 구십 년의 역사에서 인천 시민을 비롯한 부평 구민들은 감히 한 발자국도 들어갈 수가 없는 땅입니다. 이젠 그곳을 온전히 시민의 품으로 돌려드려야 된다고 봅니다. 그 구십여 년의 응어리를 행정과 정치가 풀어야 된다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인천 시민들과 부평 구민들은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일상을 원하고 있습니다. 인천시가 시민을 생각한다면, 아니 시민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가치로 생각한다면 지금의 상황을 기회로 삼아 제삼 보급단의 부지를 시민이 이용할 수 있는 녹지 공간으로 지켜낼 수 있는 계획으로 전환하길 기대해 봅니다. 다시 한번 제삼 보급단에 대한 시민들의 바람이 무엇인지 숙고에 숙고가 필요하다는 간곡한 요청을 드리며 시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